용인시 불교사암연합회가 부처님 오신 날 연등 불빛이 지역민의 마음을 모으고 코로나19 극복으로 이어지길 서원했습니다. 연합회는 용인시청 야외음악당에서 조계종 원로의원 자광스님과 용인시 사암연합회 회장 법경스님, 백군기 용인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불기 2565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을 봉행했습니다.
오늘 등불이 코로나로 인한 상처 치유의 등불이 110만 용인 시민의 희망의 등불이 되어 함께 염원하며 부처님께서 큰 소원 내려 여러분들의 가정마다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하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가 고귀하고 거룩한 생명입니다.
용인 문수산 법륜사 주지 현암스님은 지역 불교 발전과 교육활동 지원 등을 위해 용인불교 전통문화보존회 바자회 수익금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